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디스라이트 가이드 김진입니다. 저번에 제가 올렸었던 크로노스 초보자 가이드에 이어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크로노스 16단계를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 15단계 이상부터 파동 속성이 아닌 에스퍼로 덱 구성하면은 입히는 데미지는 줄어들고 받는 데미지는 늘어나요. 그리고 거기에 효과 적중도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힐러를 제외한 메인 딜러, 서브 딜러 포지션을 파동 속성 에스퍼를 챙기는 게 되게 핵심이에요. 자, 그렇다면 덱 구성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구성 방법은 저번과 동일합니다. 메인 딜러 하나, 서브 딜러 하나, AP 조정 에스퍼 있으면 하나, 거기에 광역 힐러 둘, 이런 식으로 저단 크로노스와 크게 달라지지 않아요, 구성 자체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포지션을 차지할 수 있는 에스퍼가 한정적이라는 거예요. 왜냐면 힐러를 제외한 포지션은 무조건 파동 속성을 넣어줘야 돼요. 자, 일단 메인 딜러입니다. 크로노스 한정 최고의 메인 딜러죠. 바로 쇼운입니다. 쇼운 같은 경우에는 파동 속성이고 게다가 사성이기 때문에 육성도 편하고 이벤트로 3개나 주기 때문에 이 공명까지는 누구나 가능한 에스퍼예요. 하지만 16단을 위해서는 공명 높은 게 필수라서 이 공명으로는 아이템 세팅을 정말 잘해주거나 혹은 서브 딜러 정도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AP 조정 느낌으로. 장비 추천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천둥의 신을 끼고 있고요. 전쟁의 신도 괜찮은데 둘 중에 하나 끼시면 되고, 메인 딜러이기 때문에 치명타 확률 80 이상, 거기에 치피는 300 이상으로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 거 같은 경우는 조금 높은 편인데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여러분들도 맞추실 수 있어요. 속도 같은 경우에는 덱에서 제일 느린 편이 좋습니다. 한 120에서 140 정도 사이 맞춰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메인 딜러 바로 올리입니다.
어떤 일들은 혼자서 제멋대로 하는 법이지.
올리는 5성 파동 속성이고요. 올리 같은 경우에는 크로노스에 무조건 넣어주면 정말 좋은 에스퍼예요. 일단 속도를 올려주는 리더 버프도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스킬인 반각도 반각인데 딜도 되게 준수해요.
어떤 일들은 혼자서
반각 걸린 기준으로 15만 딜까지 가능합니다.
저절로 하는 법이지.
아군이 죽음에 달하는 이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 한 턴 동안 무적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덱 전복이 되는 것을 많이 낮춰줘요.
어떤 일들은
전쟁의 신 세트 껴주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혼자서 제멋대로 하는 법이지.
그리고 치확 치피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쇼운처럼 80에서 300, 속도 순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빨라도 돼요.
어떤
얘도 120에서 140. 메인 딜러들은 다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메인 딜러 리오라고요. 리오라 같은 경우에는 5성 파동 속성이고 메인 딜러긴 하지만 아까 올리처럼 되게 안정성을 올려주는 메인 딜러고요. 두 번째 스킬은 아군한테 대치를 부여해서 딜타임을 좀 길게 끌어주고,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에는 본인 무적 플러스 공상승으로 딜량을 올려줍니다. 올리와 비슷한 방식으로 덱 전복률을 낮춘다고 볼 수 있어요. 아이템 세팅 같은 경우에도 전쟁의 신이나 천둥의 신 껴주시면 되고, 치확 치피도 80에서 300 기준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서브딜러 초이입니다. 4성이라서 6성이 쉬워 보이지만 사실 뽑기로도 안 나오고 이벤트로도 한 번밖에 안 주기 때문에 공명을 하려면 상점에서만 사야 돼요. 그래서 공명하는 게 매우 어렵고요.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이 공명 기준으로 16단계가 클리어가 됐거든요. 이 공명을 그래도 최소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할
아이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 전쟁신을 추천드리고 공명이 대부분 낮으실 거라서 딜보다는 생명력 위주로 끼워주시는 게 좋아요. 제 경우에는 체력이 3만 정도 넘기고 나서부터 좀 안정적이었어요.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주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이 덱에서의 속도는 메인 딜러보다 빠른 편이 좋아요. 다음 에스퍼는 인디세르입니다. 5성 파동 속성이고 크로노스 최고의 치트키 중에 하나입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크로노스 16단계를 최소한의 스펙으로 깨려면은 무조건 얘는 있어야 된다 생각 들고요. 첫 번째 스킬이 빗나감, 세 번째 스킬이 공격력 감소와 방어력 감소. 크로노스에서 뭐 하나 뺄 만한 게 없어요. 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천둥의 신 장비를 줬고요. 전쟁도 나쁘지 않습니다. 치확 CP가 낮아도 은근히 딜이 잘 나오는 애라서 딜 세팅보다는 효과 적중을 위주로 좀 챙겨주시는 게 안정성이 확 올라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효과 적중을 90까지 올려놨었는데 덱에서의 속도는 메인 딜러보다 빠른 편이 좋아요. 그 다음은 서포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서포터 하면 에이라죠. 크로노스 최고의 서포터고요. 쇼운과 함께 배포를 주는 키우기 쉬운 애라서 키우시는 게 무조건 좋고요.
즐거움과 행복을
AP 감소, 감속, 그리고 아군 쿨 타임 감소, 필요한 스킬들만 갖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껴준 이 검의 신, 이 반격셋 효율이 좋은 편입니다. 딜을 넣는 애가 아니다 보니까 효과 적중과 생명력을 챙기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속도가 빨라야 되기 때문에 바람의 신을 추천드리고요.
즐거움과 행복을 가져다 주세요.
효과 적중 세팅을 같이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효과 적중은 80에서 100 정도 추천드리는데 100을 맞출 수 있으면 물론 좋지만 80 정도만 맞춰도 나쁘지 않아요. 덱에서의 속도는 제일 빨라야 돼요.
음악은 즐거움과 행복을 가져다 주세요.
속도는 200 기준으로 잡고요. 180 정도의 속도만 나와도 클리어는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파툼 시스터즈입니다. 크로노스 한정 최고의 스킬 세트을 갖고 있어요. 5성 파동 속성이고 파동 최고의 속도 리더 35%, 그리고 혼자서 AP 감소, 아군 치료, 무적, 가속, 방어력 상승, 정말 해주는 게 많은 에스퍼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파툼 같은 경우에는 높이 평가하는 이유가 신격 융합으로도 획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무조건 얻는 게 좋습니다. 그 초이 2공명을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다 쉬운 재료이기 때문에 무조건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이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신을 추천드리고요. 생명력 위주 나무의 신이나 이런 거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덱에서의 속도 같은 경우에는 에이라가 만약에 있다 그러면은 에이라 뒤에 두시는 게 좋고요. 에이라가 만약에 있다면은 파툼을 굳이 안 써도 되긴 해요. 두 개가 비슷한 과라서 둘 중에 한 명은 빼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힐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향월입니다. 향월에 대해 평가하자면 크로노스에서 준수한 힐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향월 같은 경우에는 1,500원 패키지로 얻을 수도 있고 사성이기 때문에 얻기도 쉽고 육성도 편하죠.
잘생긴 남자를 치료할 수 있다는 면에서 보면 실력도 나름
정화 스킬과 광역 힐 두 가지를 같이 갖추고 있기 때문에 크로노스에서 굉장히 쓰기 좋고요. 하지만 회복 스킬의 이 쿨 타임이 좀 긴 편이에요. 혼자 쓰는 힐러로는 좀 적합하지 않아요. 셀리도 있고. 아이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신과 의술의 신 둘 중에 하나 껴주시면 되고 생명력과 속도 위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잘생긴 남자를 치료할 수 있다는 면에서 보면 실력도 나름 쓸모.
덱에서의 속도는 에이라 다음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에스퍼는 창포입니다. 정말 제가 탈 삼성이라고 말하고 정말 좋다고 하지만 크로노스 16에서는 50레벨로 버티기가 정말 어려워요. 창포를 60 찍는 거 그렇게 추천 안 드립니다. 초반에 60을 찍는데 필요한 프로몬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말 효율적으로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창포까지 차례가 오질 않아요. 물론 스킬 세트은 정말 훌륭하죠. 전체 광역 힐도 있고 2턴을 면역을 주니까 기절도 안 걸릴 거고요. 방어력 감소도 안 걸리겠죠. 하지만 어디까지나 50이기 때문에 스펙이 좀 크게 요구된다. 아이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이 물의 신을 껴주시는 게 좋고요. 이게 아니면은 뭐 바람의 신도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저는 물의 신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5성 힐러 클라라입니다. 크로노스에서 정말 좋은 에스퍼예요. 왜냐면은 평타에 정화힐이 붙어있고 전체 힐을 하면 또 AP를 증가시켜주고 힐을 또 초과해서 주면은 쉴드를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정말 크게 걸리는 게 바로 자결 속성이라는 거예요. 자결이라는 이유 하나만 때문에라도 얘를 정말 크로노스에서 쓰려면 생명력이 45,000이 최소예요. 최소 45,000에서 55,000까지 만들어야만 그나마 사용할 만하고요. 반격셋 효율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평타를 치면은 아군 2명을 디버프 정화 플러스 힐까지 해주기 때문이죠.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신을 껴주는 게 좋고요. 만약에 속도가 충분하면은 치유의 신도 나쁘지 않습니다. 생명력과 속도 위주 세팅해주시면 돼요. 덱에서의 속도는 에이라가 있다면은 에이라 다음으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 힐러 셀리입니다. 셀리 같은 경우에는 얻기 쉽고 광역 힐에다가 턴마다 정화시켜주고 거기에 공buff까지 완벽한 힐러예요. 5성 힐러 중에서 가장 범용성이 좋고 공간의 탑 100층을 깨면 주는 보상이기 때문에 초보분들도 노력으로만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아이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 바람의 신 혹은 제가 지금 끼고 있는 치유의 신 나쁘지 않고요. 속도와 생명력 위주 세팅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생명력보다 속도를 먼저 챙겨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생각보다 기본 방어력이 높아서 체력이 조금 낮아도 다른 애들에 비하면 잘 버텨요. 덱 속도 같은 경우에도 에이라가 있다면 에이라 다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번외로 넣어서 써보면 괜찮은 에스퍼들 추천드리고 갈게요. 첫 번째 달리아, 시확 상승, 공격력 상승, AP 상승, 감속까지 있는 준수한 서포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우다이인데, 우다이 같은 경우에는 오토 덱으로 돌리기에는 조금 아쉬웠고 수동 덱으로 하셨을 때 굉장히 쓸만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비게일이 있는데요. 공격력 상승과 방어력 상승도 있고 쉴드도 주기 때문에 자결이라는 것만 제외하면은 얘도 쓸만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실제 덱을 한번 짜보도록 하겠습니다.